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가 군에 입대한 때는 천구백팔십 년 사월 이십이일이었습니다. 당시 본적이 부산이라 부산 동래고등학교에 집결을 했죠. 거기서 기차를 타고 논산으로 와서 논산훈련소에 입소하면서 군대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훈련이 끝나고 제가 배치된 부대는 아이러니컬하게도 서울 육군본부였습니다. 태어나 자란 곳이 서울인데 군 복무마저 서울에서 하게 된 것이죠. 남들은 육군본부에서 근무했으니 군대 생활을 편하게 했을 것이라 하지만 글쎄요, 당시에 편한 군대가 있었을까요? 저 역시 다른 군인들과 마찬가지로 제대할 날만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래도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저 자신을 많이 돌아보게 하고 의미 있는 군생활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혜성처럼 등장한 여가수가 있었습니다. 민혜경이란 가수였죠. 그 가수의 여러 히트곡이 있었지만 제 귀에 들린 곡이 한 곡이 있었습니다. 이천 년이 오면이란 노래였습니다. 제가 그 노래에 귀를 기울인 이유는 가수가 노래를 잘한다거나 노래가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노래의 제목이 제 마음에 와 닿은 겁니다. 이천 년이 오면. 세계가 바뀌게 되는 이천 년이 과연 올까? 앞으로 이십 년이 남았는데 그 전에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아닐까? 이천 년이 오면 내 나이가 사십이 훌쩍 넘는데 세상에 마흔 살이라니 마흔 살 된 내가 과연 존재할까? 천구백 몇십 년대에 살던 내가 세계를 바꾸어 과연 이천 년대에도 살 수 있을까? 이런 존재에 대한 의문을 갖게 했던 노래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이천이십 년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확하게 사십 년 전 저는 그 노래를 들으며 다가올 미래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가 현재가 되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사십 년은 긴 시간입니다. 한 세대에서 다른 세대로 넘어가는 기간입니다. 그 사십 년 동안을 이스라엘 백성은 거칠고 메마른 광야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왜 그들이 눈앞에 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채 길을 돌려 광야 길로 가야 했을까요? 우리가 민수기에서 이미 목격한 것처럼 가데스 바네아에서 백성들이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반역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마 약속하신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고, 다 죽게 생겼다고 원망하고 불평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진노하셔서 그들을 멸하려 하셨지만 모세의 기도로 그들을 살리시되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가 될 때까지 그들은 광야 생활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또 한 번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어깁니다. 광야로 가려는 말씀을 어기고 아모리 족속과 싸우다가 처절한 실패를 맛보게 됩니다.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돌아갈지니라 하심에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야훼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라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또 한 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이스라엘은 이 싸움에서 여지없이 패하고 말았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야훼 명령을 거역하고 꺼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그렇게 패배한 이스라엘 민족은 모세의 인도하에 광야로 들어갑니다. 그로부터 삼십구 년이 지난 후 그들은 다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할 당시 팔십 세였던 모세는 이제 백이십 세가 되었습니다. 더는 백성들과 함께할 수 없었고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마지막 세상을 떠나기 전에 삼십구 년 전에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께 받아 전한 율법의 말씀을 다시 한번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그 모세의 마지막 설교가 바로 신명기의 말씀이죠. 이제 우리는 오늘부터 모세오경의 마지막 말씀인 신명기를 묵상할 겁니다. 다시 들려주시는 율법의 말씀에게 앞선 말씀들과 반복되는 말씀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두 번이 아닌 백 번을 읽고 들어도 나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입시다. 그래서 나도 남도 살리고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의 자녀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국민의 권리이자 의무인 투표에 모두 동참합시다. 오늘 아침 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세요. 그래서 마음에 소원이 생기는 대로 원하시는 후보에게 꼭 투표하세요. 모세와 여호수아 같은 대통령이 선출되게 해달라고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명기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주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따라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한 나라의 대표를 뽑는 이 선거에 모든 성도님들 다 동참하게 하시고 그를 통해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번영의 길로 접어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